공원을 즐기는 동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이 기다리는 동안 하는 얘기들은 들으셔도 그만, 안 들으셔도 그만입니다. 혹여나 본인의 가치관이나 정의가 확고하시다면 제가 하는 이야기가 그냥 선비 마냥 떠든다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반박시에 여러분의 말이 모두 옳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자존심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. 네, 흔히 자존심이 상한다 혹은 자존심이 강하다 라는 말들을 많이 하죠. 뭐 자존심의 단어적 의미를 이제 고리타분하게 이야기하자는 것은 아니고, 과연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자존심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. 이 자존심의 정의는 뭐 스스로 품위를 지키는 마음이래요. 근데 이 뜻을 잘못 이해한 사람들이 꽤나 많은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. 어, 저는 이해를 돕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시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예시를 들 건데, 우선은 여기 있는 우든 와일드 마우스 이거를 가지고 어, 예시를 좀 들 건데, 이걸 딱 지었는데 짓고 나서 이게 수치를 보여줬어. 근데 어떤 사람이 아, 우든 와일드 마우스는 기본적으로 흥미도 칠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어떻게 육밖에 안 나올 수가 있죠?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제 자존심이 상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사실 이건 자존심이 상하는 게 아니에요. 저 사람의 말을 듣고 내가 정말로 칠을 만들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스스로 부정할 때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. 자존심이라는 건, 어, 다른 사람이 아무렇게나 하는 말 때문에 상처 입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. 그렇다면 자존심이 강한 건 뭐냐? 다시 좀 돌아와서 흥미도 칠을 못, 못 만든다는 이야기를 누군가가 했을 때, 어 그래 맞아, 내가 해봤는데 흥미도 육까지밖에 안 나오더라. 어 근데 난 롤러코스터를 잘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어. 그렇다면 흥미도 칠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? 라고 생각하는 게 자존심이 강한 거예요. 이게 자기 스스로 품위를 지키는 마음이에요. 자존심은 이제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. 남이 정해주는 게 아니라. 그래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것이냐. 여러분이 무언가를 할 때 자존심을 내세운다는 건 내가 해내고야 말겠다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. 여러분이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싶으시다면 스스로 자존심을 지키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긴 얘기를 했어요.